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많습니다. 젊은, 젊은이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면 나에게 이러한 일이 있겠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 자체입니다. 여러분을 결코 포기한 적도 없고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은 우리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오염되어서 마귀의 권세 아래, 마귀의 그러한 어떤 그 영토 안에서 우리가 포로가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몸부림을 치고 헤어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가면 그 마귀의 권세로부터 해방이 되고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이 되고 죽음을 넘어서서 새 창조 안에 있는 새 생명으로 사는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laughs> 바꿀 뿐만 아니고 여러분에게 생명 주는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성전 삼아 임마누엘 하시는 거예요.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걸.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걸 믿지 아니하면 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구약에 있는 그 모세 오경과 신약에 있는 이 바울 서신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의 전 존재를 변화시켜 버린다는 거예요.